자, 비트맥스 말씀드립니다. 비트맥스. 네. 비트맥스 다시 말씀드리면 지금 영상이 또 안 돼가지고, 자, 보시면 현재 비트맥스도 왼쪽 저점, 오른쪽 고점, 현재 그 영역에 현재는 갇혀 있는 겁니다. 예, 그래서 현재 이렇게 비트맥스도 피보나치를 한번 그려보시면, 예, 이렇게 그려보시면 현재는 예, 50% 영역이 이쪽이 50% 아래로는 매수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여러분들 쉬운 얘기로. 예, 그래서 이제 심플하게 보시면 예, 50%와 618 사이에서 분할 매수 전략한다. 이게 확장값으로 보더라도, 예, 확장값으로 보더라도 뭐 그렇게 크게 벗어나지 않아요. 예, 이렇게 보더라도. 그래가지고, 예, 여기 3500을 맨 밑으로 보시고, 확장값을 만약에 혹시라도 세게 빠질 경우에 3495 정도 되네요. 3495. <clears throat> 마지막을 3495 정도 보고, 예, 한 3350 정도 잡고, 보시고, 여기서 뭐 거기까지 안 갈 수도 있어요. 여기서 조그맣게 갈 수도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갈 수도 있습니다. 예, 이렇게 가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. 이게 조정파를 크게 안 쓰고, 왜냐면 이게 지금 현재는 횡보니까, 좁은 범위에서 횡보니까, 예, 이렇게 보면은 마지막에 한 번 더 이렇게 내려온다면, 탁 찍어준다면, 예, 한 36 한 10, 36 한 10, 집중적으로 매수할 자리가 3610 좀 낮출게요. 예? 어제보다 뭐 그렇게 뭐 별로 좋아진 것도 없으니까 3610, 그 다음에 618 자리가 3550이에요. 3550, 3550. 이 정도 범위 3495에서 3610 사이 매수는 충분히 큰 손절 없이 접근할 만한 매수로 보입니다. 그 다음에 이더리움. 예, 뭐 눈곱만큼 단단은 다 어제도 칠 수 있었어요. 어제 125 제가 제시한 거 125 맞고 뭐 한, 근데 이게 여러분들 간의 기별이 되겠어요? 간의 기별이 안 생기죠? 예, 근데 이더리움은 이렇게 비트맥스로 보면 올리고 조정 주고 올렸단 말이에요. 예? 원하는 고점 못 땄지만 이더리움은 비트맥스나 해외 차트는 땄어요. 예? 그래서 이더리움이 조금 더 긍정적인 건 현재 아직까지 사실입니다. 예? 예, 그렇게 해놓고서 이제 올린 폭의 50%짜리 지금 현재 정확하게. 예, 이더리움은 50% 인근부터 그냥 들어가시는 걸로 합니다. 예? 어제 제시했던 125 그냥 그대로 봅니다. 최악의 경우 여기서 한 파동이 더 빠진다. 작게 이렇게 빠진다. 예? 만약에 그럴 거를 대비해서 확장값을 통해서 뭐 가격을 보면 117.8 정도 되네요. 117, 118, 118.
여기 113까지는 잘 안 내릴 것 같아요. 현재 봐서는. 뭐 모르는 일이니까. 네, 뭐 이렇게 뭐 하여튼 요 정도 사이를 두고요. 뭐 한 125부터는 그냥 좀 담그셔야 할 것 같아요. 제 생각에는. 이더리움 이렇게 받고, 그 다음에 이오스, 얘는 저기 리플은 안 봅니다. 비트맥스는. 어제 제가 8600, 예, 8600 찍고 좀 갔죠. 예, 뭐 단타는 충분히 칠 수 있었어요. 어제도. 예, 어제 거니까, 일단은 저점이 안 깨질 수도 있는 거니까, 예, 뭐 얘들 마음이라 깨고 안 깨고는 뭐 진짜 얘들 마음입니다. 불수 깰 수도 있고 안 깨고 올릴 수도 있고 뭐. 그래서 여기 요 자리 있죠. 요 자리 886짜리. 그 자리가 8657이네. 8657. 그 자리로 조금 올리고요. 공격형은. 그 다음에 이 자식들이 한 번을 그냥 깨버린다는 가정이 또 있을 수 있잖아요. 그럼 이렇게 봐야 되겠죠. 이렇게 내려오고 correction, 여기서 혹시나 한 파동을 더 뺀다고 볼 때, 예, 그렇게 볼 때 86, 잠깐만, 이거 8657은 조금 위험할 수도 있겠다. 조금요. 8550으로 낮출게요. 어차피 뭐, 예, 거래는 신중한 게 더 좋습니다. 공격적인 것보다는 신중한 게 훨씬 좋아요. 예, 50%가 8228, 8064. 8064가 마지막 자리지 않나 싶네요. 그 사이로 좀 범위가 넓어요. 그러니까 굉장히 좀 뭐랄까요? 조금 요 범위니까 거의 뭐 한 비율로 보면 한 8%, 7, 8% 범위예요. 그러니까 조금 이 수량을 잘 나누셔야 할 것 같습니다. 요 사이로 이오스 되게 조심하실 것 같아요. 이 범위가 넓어가지고 레버리지 많이 실었다가 잘못하면 한 방에 깡통 나버립니다. 깡통. 되게 조심하시길 바라고. 마지막으로 비케. 어제 330, 예, 330 찍고 뭐 눈곱만큼은 갔습니다. 전부 다. 예? 글쎄요, 아이고. 뭐 추세가 없는 장세에서 뭔가를 하시려니까 얼마나 힘들어요. 예?
이거밖에 없죠, 그냥. 여기니까 뭐 얘는 여기 오기를 기다려야죠, 뭐. 이중바닥. 예, 여기가 정확히 얼마냐면 오늘 기준으로 보면, 근데 여기까지 빠지려면 또 10%가 빠져야 되는 부담이라 10%까지 빠지기가 또 쉽지는 않죠, 당장은요. 예? 네, 어쨌든 제가 라스트 마지막 자리를 307 놨고, 여기 예, 놨고, 변동성이 워낙 작으니까 요즘에 딱히. 근데 어쨌든 변동성이 작을 때 이거를 막 쫓아다니시면 안 돼요. 예? 쫓아다니면 결국은 그 변동성에 본인이 당하게 돼 있어요. 예, 그러니까 변동성을 애들이 낮춰놓고서 꼬신단 말이야. 예? 그때 쫓아다니지 마시고 그냥 오면 좋고 안 오면 말고로 가셔야 됩니다. 아이고. 예, 325, 316 좀 낮춰서, 예, 요렇게 범위를 제시할게요. 325, 316, 303으로 이렇게 낮춰 제시합니다. 비트맥스까지 봐드렸습니다.